오늘은 제가 새로 들인 인테리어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유명 연예인들은 물론 안목 있는 분들 집들에 다 있는 아이템부터 자라홈, 쿠팡에서 저렴하게 구매한 제품, 구매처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곳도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인테리어 아이템은 바로 이 작품입니다. 짜잔! 이렇게 현관 들어서자마자 있는 벽에 작품을 걸어놨어요. 우선 이 작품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김성희 작가님의 A Safe Haven이라는 작품이고요. 여기서 heaven이라는 게 천국이라는 뜻이 아니고 Haven, heaven, 안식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작품을 고르게 된 이유가 이 작품이 제가 추구하는 삶의 방향이 담긴 작품이라고 느껴졌어요. 나무 사이에 가운데 있는 의자하고 그 주변으로 새들도 있고 굉장히 편안하고 안락한 안식처를 뜻하는 작품인데, 지금은 아파트에 살고 있지만 푸르른 정원이 딸린 제일 사랑하는 공간인 집을 그렇게 편안하게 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딱 이런 작품이 있어서 너무 내 가치관과 맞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선택을 하게 됐는데, 웬걸 도착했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 작품이. 색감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감이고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보자마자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공간에 텅 비어 보이기 때문에 인테리어 포스터라든지 아니면 미술 작품을 좀 했으면 좋겠다 하고서 이렇게 고민하다가 찾은 작품인데, 셀럽 분들이나 막 멋진 삶을 사시는 분들 그 유튜브라든지 이런 삶을 들여다보면 꼭 작품을 소유하셨더라고요. 막연하게 되게 부럽기도 하고 따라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사실 이제 작품을 이제 소장하는데 걸림돌이 엄청 많잖아요. 내 취향에 맞는 작품을 선택하는 게 어렵고 가격도 사실 너무 비싸니까 이거를 제가 사실 엄두도 못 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좋은 기회로 작품을 집에 들일 수 있었던 이유가
오픈갤러리 그림 구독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서 가능했거든요.
작품 선택하려면 어디 갤러리 가서 막 돌아다녀야 되고 내 취향이 뭔지도 잘 모르는데 작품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어려움이 있는데, 이 오픈갤러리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다양한 그림이 약 7만여 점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편안하게 다양한 스타일을 보면서 내가 어떤 작품들, 어떤 취향을 가지고 있는지 쭉 보실 수 있고, 이게 렌탈 시스템이기 때문에 고가의 작품을 되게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어서 그게 좋고, 또 3개월 주기로 교체도 가능해요. 그런 비싼 제품을 한 번의 선택으로 혹시 취향이 안 맞는 걸 드리면은 또 그것도 꽤 골치 아픈 일인데, 요거는 이제 렌탈 시스템이기 때문에 가볍게 즐길 수 있고, 그 다음에 추후에 마음에 들면 구독을 이어나가거나 아니면 교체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점이 저는 굉장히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작품이 오면 이걸 어떻게 <laughs> 설치해야 되나 막 이런 고민도 굉장히 많잖아요. 전문 설치 기사님이 오셔서 안정적으로 배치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희망하는 방식으로 레일이나 아니면 못 설치도 다 해주셔서 너무 편하고, 저는 여기 몰딩이 없어가지고 그냥 깔끔하게 못으로 하면 좋겠다 해가지고 못으로 했고, 나중에 이제 교체하거나 아니면 수거해 가실 수도 있잖아요. 그때는 구멍 막는 처리까지 다 해주신다고 하니까 안심하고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오픈 갤러리에는 그림 렌탈뿐 아니라 작가님들의 작품으로 만든 발매트, 에코백, 모바일 액세서리와 같은 굿즈 제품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별히 오픈 갤러리에서 우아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첫 렌탈 이벤트를 준비해 주셨어요. 3개월 동안 월 9,000원대로 원화 작품을 렌탈할 수 있도록 해주셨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두 번째로 이제 제가 집에 들인 이 장입니다. 이게 뭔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신발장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열어보면, 저는 신발장으로 사용하진 않고 소모품 넣어놓는 걸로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보면 여기 향수 저 넣어놨는데 외출 전에 문 앞에서 뿌리려고, 여기가 깊이가 이게 17cm 정도 되는 깊이감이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신발을 넣어서 신발을 좁은 공간에 수납할 수 있도록 만든 장입니다. 근데 저는 요거를 말씀드린 대로 그냥 수납장처럼 사용을 하고 있고, 이 복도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어떤 장을 들여놓기는 조금 애매한 거예요. 근데 그래도 제가 이 벽면 공간을 좀 활용하고 싶기도 하고, 수납도 사실 좀 화장실 관련한, 원래는 여기 수건을 넣어놓으려고 해놓긴 했는데 수건 말고 뭐 이런 샴푸라던가 이런 것들을 제가 보관을 하고 있고, 그래서 굉장히 밋밋했었는데 사실 우리 집 들어오자마자 이 작품하고 이 신발장 덕분에 좀 되게 좀 제가 원한 추구미가 좀 더 확실해졌다. 그리고 이게 사실은 얘가 골드 손잡이는 아니었고 이 손잡이는 아니었고 다른 손잡이였는데 그거가 살짝 마음에, 검은색 손잡이였나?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 손잡이를 자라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별도로. 그래서 그걸 달아줬고, 그러니까 훨씬 더 좀 예뻐진 것 같아요. 그리고 원래는 3단으로 샀었어야 되는데 약간 사이즈 미스가 있었어가지고 이렇게 못으로 고정해줬어요. 그래서 띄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더 있었으면은 좀 더 실용성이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아쉽지만 이렇게 하고, 원래 이런 장이 이케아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케아 걸 원래 구매를 하고 싶었었는데 이 벽 사이즈가 살짝 애매해가지고 이케아 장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대안으로 찾아보다가 찾게 된 장인데 오히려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장입니다. 다음은 이 바구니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이 바구니가 뭘 것 같나요? <laughs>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지금은 수건을 담아놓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는데 사실 이 바구니가 화분 바구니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안에 물이 새어나지 말라고 비닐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거를 화분 바구니로 사용하지 않고 그냥 수건 바구니로 사용하고 있어요. 왜냐면 수건을 넣어놓으면 눅눅해지기도 하고, 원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넣어놓고 쓰려고 샀다가 이것도 좀 약간 여기서부터 여기 가는 것도 약간 멀다고 <laughs> 생각이 들기도 하고, 우리 집에 이쪽에 공간이 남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 전체적인 그림을 조금 더 예쁘게 완성하고 싶어서 무엇을 둘까 하다가 처음에는 여기에다가 화분을 뒀었어요. 근데 화분을 두니까 좀 아쉽게도 화분한테 별로 안 좋은 것 같은 거예요. 왜냐면 빛도 없고 조명도 항상 켜놓진 않으니까. 그리고 원래 이렇게 화분이 좀 낮은 화분을 샀었어가지고 이 스툴도 제가 따로 구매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좀 위에 높이를 올리려고. 근데 그거는 이제 제가 화분은 좀 빛이 잘 보이는 대로 보내줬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생각해낸 게 이렇게 수건 바구니를 올려놓으면 바로 화장실에서 이렇게 꺼내기도 좋고 싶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웬걸 너무 이게 예쁜 거예요, 이 분위기가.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제가 사용 중인 TWB 타월이고, 이건 어디 타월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두 가지 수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좀 안쪽으로 좀 들어와 보면 주방인데요. 주방에서 사용하고 있는 좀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우선은 이쪽이 제가 이렇게 일할 때 안쪽으로 보이는 그런 그림이라서 이쪽 벽면을 예쁘게 꾸미는 걸 좋아해요. 물론 저의 사랑하는 또 애정하는 공간이 이쪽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고 가장 시그니처인 공간은 맞지만, 사실상 제가 여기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쪽 반대로 바라보는 경우가 많아서 이쪽을 좀 예쁘게 꾸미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는데, 사실 이제 상부장이나 하부장 때문에 그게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이쪽 공간을 좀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번에 제가 새로 구입한 제품이 이거예요. 이게 뭐냐고요? 이렇게 바스켓 이게 사실 이제 와인 쿨러라든지 아이스 바스켓인데 옛날에 브런치 카페에 갔는데 거기서도 이렇게 와인 쿨러를 화병처럼 사용하는데 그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러다가 또 막 연예인분들도 이런 와인 쿨러를 그냥 화병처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저렴한데 괜찮은 거 없을까 찾아보다가 쿠팡에서 발견했거든요. 여기가 지금 손잡이가 여기는 골드 포인트인데 실버 포인트도 있어요. 그리고 조금 다른 제품들도 있는데 디자인이 조금 다른 제품도 있는데 가격대도 굉장히 합리적이어가지고 요걸 샀는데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사용하고 있고, 이거는 고속버스 터미널 그 고터에 조화시장 있거든요. 거기서 구매를 했고 얘는 좀 비싼 조화예요. 실제 느낌이 만져보실 수는 없겠지만 <laughs> 실제로 만져보면은 조화 느낌이 안 나는 그런 조화여가지고 이렇게 꾸며보면은 전체적인 그림이 예쁘겠다 해가지고 넣었는데 만족하면서 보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요거는 이제 수세미 거치대라고 하죠. 요것도 제가 구매를 했는데 요거는 자라 홈 제품이에요. 이제 제가 이 주방에 이케아 싱크대, 하브센 싱크를 설치를 했는데 여기에 어울리는 수세미 거치대가 없는 거예요. 또 그리고 화이트로 좀 하고 싶은데 화이트로 한 걸 예전에 구매를 했었는데 내구성이라든지 아니면은 마감이나 전체적인 완성도가 너무 퀄리티가 떨어져가지고 괜찮은 거 없을까? 좀 더 찾아보니까 자라 홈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이제 제가 별도로 따로 구입한 거고 이렇게가 자라 제품이에요. 이 세제 디스펜서도 같이 있고 크림색으로 이렇게 받침대가 있어가지고 잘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생각보다 이런 화이트 색상의 수세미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좀 아쉽긴 아쉬운데 제가 발견한 게 있었거든요. 그거 디스펜서는 없지만 괜찮은 게 있어서 그것도 참고하실 수 있도록 링크 남겨드릴게요. 얘는 사실 자라홈은 살짝 비싸잖아요. 그래서 살짝 비싸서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잘 사용하고 있어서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예쁘죠? 제가 또 새로 구입한 게 또 다른 거를 한번 마지막으로 소개해 드릴 게, 이렇게 보시면 이게 제가 여기서 일을 하다 보니까 소파가 없이 리빙 다이닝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중앙에 큰 식탁을 두고 한쪽에서는 식사를 평소에 하고 한쪽에서는 이렇게 일을 하거든요, 주로. 근데 이렇게 일을 하는데 제가 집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사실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고, 그다음에 여기서도 하다가 막 또 잠깐 이쪽으로 옮겨야 되기도 하거나 아니면 아예 저 안쪽에 택배 하는 데가 있거든요. 택배 쪽으로 옮겨야 될 때도 있어가지고 이동식 트롤리 같은 게 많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구매한 제품이고요. 이게 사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5단으로 되어 있고 360도로 이게 돌아가요. 이렇게. 그래서 평소에는 이렇게 안 보이게 할 수 있고 이렇게 필요할 때마다 이런 식으로 꺼내서 보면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또 이쪽에 위에는 이런 식으로 가릴 수도 있고 위에 거치할 수도 있게 잘 나와 있는 제품이고, 그리고 트롤리니까 이렇게 바퀴 타고 이동할 수가 있고, 얘가 사실은 이제 카피 제품이거든요. 어디 제품이더라? 이 디자인으로 이제 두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 원래 제품은 그건 진짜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사지는 못할 것 같아서 그 제품이 마음에 들긴 하는데 너무 비싸서 사지는 못할 것 같고, 그래서 트롤리를 괜찮은 걸 찾아보다가 여기 카피 제품이 있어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저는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서 이런 주방에서 사용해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사무용품을 좀 가리면서 여기저기 이동하면서 사용하고 싶은 분들께 좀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소개라고 하긴 좀 그렇고 <laughs> 자랑을 하려고 하는, 제가 취미라고 할 게 사실 딱히 없어요. 옛날에 취미 부자였는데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내 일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냥 일이 취미인 상황으로 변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쉬울 때가 있고 기분 전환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좀 약간 모를 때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근데 꽃을 보거나 만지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제대로 클래스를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한번 클래스를 등록을 해서 centerpiece 과정이어서 1시간 동안 수강을 해서 만들어 봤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괜찮지 않나요? <laughs> 너무 마음에 들게 나온 거예요. 제가 생각 이상으로. 그래서 지금 3일인가 됐는데 좀 이런 애들 시들긴 했어도 너무 마음에 들게 나와서 약간 좀 자랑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런 클래스를 한 번씩 하면 좋은 게 어쨌든 배운 거잖아요. 배워서 이번에 한번 하고 났으니까 다음번에 내 스스로 또 할 수 있고 배우는 과정 중에 집중도 할 수 있고 그러면서 한 번씩 기분 전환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원래는 얘가 이렇게 대칭을 동그랗게 하는 분들, 그게 정석인데, 동그랗게 이렇게 만드는 게 정석인데 저는 이렇게 한쪽을 비워가지고 비대칭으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그게 생각보다 저는 괜찮은 것 같다. 너무너무 마음에 든다. 만들고 나서 이거를 이렇게 앞에 두고 항상 보고 있는데 너무너무 뿌듯하고 예쁘고 기분이 좋아져서 정말 정말 잘한 소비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꽃시장 가가지고 꽃 사와서 또 이제 제 스스로 혼자 복습 겸 만들어 보려고요. 그래서 한번 만드는 과정도 공유할 수 있으면 공유해 보겠습니다. 저는 공간과 그 공간에서 오는 시각적인 느낌으로부터 많은 영향을 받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신축인데도 인테리어하고 25평 작은 집인데도 꾸역꾸역 예쁘게 살려고 노력하는 중인데요. 열심히 꾸미고 가꾸면서 살아가지만 사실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많이 있어요. 그때는 예뻤던 게 지금은 지겨울 수도 있고, 또 현실에 타협하다 보니까 경제적인 측면에서 맞추면서 살아가는 것도 있거든요. 언젠가는 정원이 딸린 전원주택으로 이사해서 프렌치 느낌 낭낭한 주방과 다이닝 룸을 가지고 사는 날을 꿈꾸긴 하지만 너무 먼 미래 같아서 현실과의 괴리로 슬프기도 해요. 하지만 저는 미래가 아닌 현재를 살고 있기에 주어진 현실에 맞추어 예쁘게 살아가려고 노력 중인데요. 그래서 앞으로 미래의 집을 그리며 좌절하지 않고 지금 내게 주어진 집 더 제 취향에 맞게 바꾸는 방법을 고민해 볼 생각이에요. 앞으로 인테리어 관련 내용도 많이 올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제 취향 더 진해질 우리 집 정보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눌러두셨다가 변해가는 과정 지켜봐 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아한 하루 되세요.